니들이 게 맛을 알아?
그래서 게 맛보러 왔어요. 여기 대게 맛집 대게 대게 많음. 삼척 대게 맛있다던데 게 먹고 싶다. 게 좋다. 사장님은 게맛을 알아요?
네, 잘 압니다. 삼척이 예전부터 게가 많이 잡히고 살도 꽉 차고 단 걸로 유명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.
허허허. 게맛은 내가 알려주지. 삼척대게는 크기가 강아지만하고 그 다리가 대나무만하며 맛이 달고 포를 만들어 먹어도 맛있다네. 출처는 내 책이라네.
알았으니까 이제 게맛 좀 보여주세요. 뜨거운 찜통에서 푹 익은 삼척대게. 그래, 이거야. 사장님이 먹기 좋게 일일이 다 잘라주네요. 역시 삼척은 척하면 척이야. 세상에 다리 긴 거 보소. 부러우니까 다 먹어버려야겠어요. 화가 난다, 화가 나. 게딱지가 너무 먹고 싶어서 화딱지 난다. 빨리 찍어요. 게 먹고 싶으니까.
냠냠냠냠.
삼척대게 맛있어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
아야야야야야야야야.